같이 기도하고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새벽도 단잠을 깨우시고 또 새벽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 작은 믿음을 주시고 교회를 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곳에 나와 함께 예배의 단을 쌓고 말씀 앞에 앉게 하시고 온라인을 주셔서 원근각처에 하나님 경외하는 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길도 주신 것을 감사하며 저희들이 주의 말씀 앞에 있사오니 이제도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저희들의 심령을 주님 감동하시고 깨닫게 하소서. 성경 말씀을 잘 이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합당한 경외와 찬송과 영광을 늘 돌리게 하시고 주의 말씀의 교훈 안에 거하며 살며 위로를 얻으며 힘을 얻으며 바른 길 걷는 자들이 되고 주의 평강 안에 평안 안에 늘 살게 하여 주시고 믿음 생활 잘 하다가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언제든지 준비된 마음으로 아멘 할렐루야 하며 주의 품에 안기는 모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사는 동안 주의 일 조금 하다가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출애굽기 칠 장 피 재앙 제목을 그렇게 붙여봅시다. 피 재앙 일 절부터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로 바로에게 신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보내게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로에게 신이 되게 하셨고 형 아론은 그의 대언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하신 바를 그의 형 아론에게 말하고 아론은 그것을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내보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우리를 불러 부족한 우리들을 불러서 그의 일들을 행하십니다.
<clears throat> 삼 절에서 보십시오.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하고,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하고 나의 표징과 나의 이적을, 표징이라는 말은 표적, 우리가 표적이라고도 번역하는 말입니다. 표적, 나의 표적들, 나의 표, 표라는 말인데 표적들, 기적을 표현하는 중요한 성경의 한 단어죠. 표, 표적들, 나의 표적들과 나의 이적, 이적은 <clears throat> 그야말로 기적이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기적 혹은 기사, 성경의 기사라고도 번역하는 말입니다. 나의 이적, 나의 기사들, 이적들 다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나의 표정, 표적들과 나의 이적, 나의 기사들을 애굽 땅에 많이 행하리라마는 바로가 너희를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더하여 여러 큰 재앙을 내리고, 재앙이라는 이 단어는 그냥 심판들, 영어 성경들은 원어의 뜻대로 그냥 다 번역했습니다. 옛날 성경이나 근래의 성경이나 여러 큰 심판들 그렇게 번역하면 될 것입니다. 여러 큰 재앙 혹은 심판들, 그러니까 심판이 재앙으로 임하긴 했으니까 뜻은 같습니다. 여러 큰 재앙, 심판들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알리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에는 바로가 자기 마음을 강팍케 했다는 말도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하셨다는 표현이 아홉 번 나옵니다. 아홉 번이나 나옵니다. 이것은 사람의 악까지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잘 보입니다. 악의 책임은 악인 자신에게 있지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시고 악인에게 벌을 내리시지만 악인의 악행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진리입니다. 심오한 진리죠. 깊은, 우리가 다 이해하기 쉽지 않은 진리지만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안에 모든 인간의 악행까지도 그 하나님의 뜻 안에 다 있다. 성경의 구약이나 신약이나 전체적인 흐르는 중요한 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그가 그의 표적들과 그의 기사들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지만 바로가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아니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애굽에 더하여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께서 친히 주도하시고 친히 이루실 일입니다. 사람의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구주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그가 그는 그가 그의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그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섭리의 일은 그의 영광을 드러낼 것입니다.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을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알 것입니다. 육 절 계속 보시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하신 대로 곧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팔십 세이었고 아론은 팔십삼 세이었더라. 모세와 아론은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명하신 그대로 행했습니다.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 모세는 팔십 세, 아론은 팔십삼 세였다. 모세가 전에 애굽인을 죽이고 애굽을 떠났을 때에 그의 나이는 사십 세쯤이었다고 사도행전 칠 장 이십삼 절에 스데반의 설교에서 이렇게 언급하는 것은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그런 견해이었습니다. 사십 세쯤 애굽을 떠나 미디안으로 가서 미디안 땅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이드로라는 사람의 양을 쳤습니다. 그가 나중에 장인이 됐습니다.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친 기간이 사십 년가량, 사십 년가량 양을 치는 목자로, 목동으로 목자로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십 세, 형은 팔십삼 세 때 바로 앞에 나아가 말했다. 노인인데, 팔십 세면 노인인데. 팔 절 계속 보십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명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가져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된지라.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하지 않으시면 지팡이 던져갖고 뱀이 될 리가 없죠. 지팡이는 지팡이지, 나무 지팡이지, 나무 지팡이가 뱀이 될 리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면 불가능한 일이 무엇이 있겠는가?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기적을 보이라고 요구할 것을 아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성의 근거를 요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아무 말이든지 덮어놓고 믿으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아론이 바로와 그 신하들 앞에 지팡이를 던졌고 그 지팡이는 뱀이 되었습니다. 십일 절 보십다. 바로도 박사와 박수를 부르매, 박사라는 말은 지혜자들이라는 말이고 박수가 마법사들 이렇게 번역하는 단어입니다. 박수, 마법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술객들, 다 비슷한 말들이죠. 술객들이 오늘날 흔히 말하는 마술사들입니다. 마술사들, 술객들, 마술사들. 바로도 지혜자들과 마법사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술법으로, 그 애굽의 마술사들이 그 술법으로 그와 같이 행하되, 그와 같이 행하니, 행하니 이는, 원문을 직역하면 행하니 이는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으나 되었음이라. 배, 대, 뱀이 되었습니다. 그들도 술법으로 행했다. 와, 신기한 일입니다. 그러나 신기한 일이 있죠. 오늘날에도 마술사들이라는 사람들이 버젓이 예, 텔레비에도 나오더라고요. 물론 속임수로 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악령의 역사가 없지 않을 것입니다. 되었음이니라. 그러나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원문을 읽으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뱀이 되었음이니라. 예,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 그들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애굽에는 거짓된 마술들이 성행했던 것 같습니다. 애굽의 마술사들도 그들의 술법으로 모세와 아론과 같이 행했습니다. 그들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니 그것들이 뱀이 되었습니다. 악령들도 신기한 일을 행합니다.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들을 삼켰다. 그래서 삼켰습니다. 바로는 이런 광경을 보았지만 마음이 강팍하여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기적을 본다고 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많은 기적을 체험했고 예수님 당시의 무리들도 많은 기적을 보았지만은 그러나 주님 믿는 자들이 다가 아니었어요. 믿지 않는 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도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가 그러하였습니다. 십사 절 또, 또 보십시다. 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그가 물로 나오리니 너는 하숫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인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하수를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하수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하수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펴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에와 나무 그릇에와 돌 그릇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자, 이것이 열 가지 재앙들 중 열 가지 재앙들, 칠 장에서부터 계속 여러 장에 걸쳐 나오는 열 가지 재앙들 중 첫째 재앙인 피재앙이라는 것이죠. 피재앙. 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 중에 사람에게 아마 가장 필수적인 요소들 중 하나일 것입니다. 물이라는 것이. 사람의 몸도 물이 삼분의 이 가량 된다고 그러더군요. 어, 물이, 물이 다 빠져버리면 사람의 몸이 삼분의 이가 줄어들 수 있다. 뇌도 물이, 뇌세포도 물이 그런 정도 되고 온 몸의 장기들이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물을 늘 충분히 잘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모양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좋고 물이 너무 부족하면 사람이 건강할 수 없다. 건강한 사람은 물을 충분히 먹고 또 잘 배출도 물론 시켜야 되지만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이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그 물을 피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하실 것이다. 이십 절 봅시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하수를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하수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하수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술객들도 자기 술법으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여 그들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도 관념하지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하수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하숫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하수를 치신 후 칠 일이 지나니라. 애굽의 마술사들도 신기한 초자연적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렇죠? 마술사들, 무당들도 박수들도 신기한 일들을 행하, 행합니다. 오늘날 예, 거짓된 신비주의자들, 신비가들, 신령주의자들이라고 말하는 자들도 있고, 오늘날 은사주의자들, 신사도주의자들도 신기한 일들을 더러 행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는 악령의 역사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애굽의 마술사들도 예, 지팡이로 뱀을 만들기도 하고 또 물로 피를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능력 이상입니다. 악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바로의 마음은 강팍하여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본장의 교훈을 두 가지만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애굽 왕의 마음을 강팍게 하셨다. 강팍게 하셨다. 아홉 번 출애굽기에 나오는 예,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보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안에 이루어지고 심지어 악인들의 마음도 그렇다는 것을 성경은 밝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게 하셨다는 것은 그가 은혜를 거두심으로 우리가 자연은총이라고 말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반적인 은혜가 구원 얻는 은혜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상당한 은혜가 있어서 그들이 양심적으로 옳고 그른 것을 분간하는 분별력이 있고 이성적인 판단이 좀 있고, 그래서 이 세상이 이만큼 유지가 됩니다. 여론이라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은혜까지도 거두어 가시면 온 세상이 몹시 악화될 것입니다. 노아 시대와 같이 될 것입니다. 말세의 하나님의 심판 직전과 같이 될 것입니다. 양심도 없고 이성적 판단도 없는 심히 죄악된 세상이, 강포한 세상, 음란한 세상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 사회들도 더러 있죠. 그런 사회가 돼서 소돔 고모라처럼 공공연하게 그런 동성애가 이루어지고 성폭력이 이루어져도 사회가 그것을 제재하지 않는 사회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아직은 그런 사회, 우리나라는 그런 사회까지는 가지 않았다고 보입니다. 예, 그것을 예, 사회가 지탄하고 여론이 지탄하고 또 공권력이 있어서 예, 경찰력이 동원되고 아직은 그렇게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서서히 사회도 부패될 수 있고 예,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어 가시면 세상 사람들이 강팍해지고 말 것이다. 바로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신 것이 분명하죠. 그러니까 깨달아야 할 지점에서 깨닫지 못하고 있고 그 심령이 오히려 굳어져 있다. 그 마음이 완고해지고 교만하여 바른 생각과 판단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람은 전적으로 부패되었고 무능력해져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하나님에 대해 또 자기 자신에 대해 바르게 생각할 수 없고, 혹시 바르게 생각했다 하더라도 자신의 죄와 부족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하나님 믿고 그 앞에 복종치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타락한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된다. 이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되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저것은 저런 사건, 저런 기적을 보면 깨닫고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듯한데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기적을 본다고 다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에 그렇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서 가서 내 형제들 다섯 명에게 전도한다고 그들이 회개하는 거 아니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면 죽은 자가 살아나서 가서 말한다고 듣는 것이 아니다. 아브라함의 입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그렇게 교훈하셨죠. 그렇습니다.
기적을 보면 뭐가 이루어진다. 금방은 호기심에 사람들이 모여들지만 그 모여드는 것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하고는 별개의 문제다. 하나님께서는 기적 없이 이천 년 기독교 확장의 역사는 기적 없이 이루어진 일이지 기적주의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방언운동도 천구백육 년에 아주사 거리에서 비로소 시작된 것이지 그 이전에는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미국의 대각성 운동이 일 차 각성, 이 차 각성 운동이 일어나고 많은 부흥운동이 일어났지만 그것은 그런 기적과 방언운동과 상관없는 일이었습니다. 진정한 부흥은 부흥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회개하고 술집이 문을 닫고 댄스홀이 문을 닫고 그렇게 되는 것이 부흥이지, 진정한 부흥이 일어나면 회개가 같이 겸하여지는 회개운동이 부흥운동이지, 회개는 없고 신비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그것은 부흥하고 상관없는 그런 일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된다. 사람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다. 둘째로 세상의 마술도 상당히 신비한 일을 행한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습니다. 아, 마술도 신비한 일을 행한다. 애굽의 마술사들도 그들의 지팡이를 던져 뱀이 되게 하였고 강물을 피가 되게 했습니다. 마술은 악령의 활동이다. 악령의 활동이다. 무당이나 심령술자들도 신비한 일들을 행합니다. 그런 일들이 있었고 있습니다. 지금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기적과 다릅니다. 마술은 사람의 호기심을 끌어 그를 종으로 삼고 그로 하나님을 떠나 그릇된 길로 가게 하는 것이 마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적은 그것을 통해 하나님과 그 진리를 깨닫게 하고 믿게 하고 모든 죄를 버리고 의를 행하며 평안과 영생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근본이 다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모든 거짓된 신들과 우상들을 버리고 또 마술을 포함한 모든 거짓된 신비한 일들을 경계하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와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로 알고 믿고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정로를 구하고 붙드는 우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줄 알고, 우리가 우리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또 우리의 성화도 우리의 믿음 생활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되고 교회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친히 세우시는 줄 알고 목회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줄 알고 우리의 신앙생활 전체가 이 세상의 모든 역사 전체, 우리나라의 모든 일들이 세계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 알고 개인도 가정도 국가도 온 세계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줄 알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또 세상의 신비한 일들 경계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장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의 손길을 우리가 진리를 깨닫고 마음에 다시 새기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섭리신앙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개인의 문제나 가정의 문제나 교회의 문제나 국가의 문제나 세계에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신문을 날마다 읽으면서 하나님의 섭리의 일을 기억하며 믿으며 의탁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세상의 모든 악령의 활동들이 없지 않음을 깨닫고 경계하며 조심하며 오직 말씀의 정로를 걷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